하시고 강건하시고 또 형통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꼭 주님 만나시고 위로받고 새 힘 얻으시고 모든 문제 해결받는 또 기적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시면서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십자기 성도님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오늘 축복의 주인공 되십시오. 기적의 주인공 되십시오. 은혜의 주인공 되십시오. 예. 또 다시 한번 또 가슴에 손을 얹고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시작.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예, 예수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우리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그분은 또 살아계셔서 또 우리를 다스리시는 왕, 또 주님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나의 구주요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은 참으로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고백 가운데 승리하는 삶 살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오늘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광풍을 만날 때의 믿음, 광풍을 만날 때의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따라서 해보실까요? 광풍을 만날 때의 믿음.
광풍을 만날 때의 믿음.
예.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흔히 인생을 묘사할 때 갈릴리 바다와도 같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원치 않게 우리는 파도를 만날 때가 있고 또 광풍을 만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근데 성경은 이 갈릴리 바다를 또는 바다라고도 표현하지만 또 하나 호수라고도 표현합니다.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바다라고 하기보다는 이것은 호수입니다. 예, 성경만 보실까요? 자, 이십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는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시작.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이에 떠나.
예. 자, 지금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오늘 본문인데요. 자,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자, 이것은 지금 갈릴리 바다 또는 갈릴리 호수를 말합니다. 근데 지금 누가복음에서는 이것을 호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다른 곳에서는 이 호수를 바다라고 표현했을까? 그거는 간단하죠. 너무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얼마나 넓을까? 잠깐 어, 우리 사진 두 카드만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자, 이것이 지금 갈릴리 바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보겠습니다. 예. 자, 여러분 바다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예, 바다처럼 보이죠. 예. 자, 얼마나 큰가? 이것을 제가 또 설명을 해드리면요. 둘레가 오십사 킬로미터. 예, 둘레가 오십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남과 북이 어느 정도인가 하면 이십오 킬로미터가 됩니다.
그리고 또 예, 동과 서로는 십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십일 킬로미터. 상당히 크죠. 그리고 수심도 굉장히 깊은데 평균 이십오 미터, 그리고 깊은 곳은 사십오 미터까지 됩니다. 그러니까 큰 배들이 그곳에 또, 어, 뜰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위치가 어디 위치해 있냐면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칠십 킬로미터 지점에 이 갈릴리 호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그 지정학적으로 보게 되면, 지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이곳이 참 흥미로운 그런 지점에 지금 있는 거예요. 자, 북쪽에 보시면 골란 고원, 다시 말하면 헬몬산이라고도 말하고 헐몬산이라고도 말합니다. 자, 이 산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눈이 있습니다, 항상. 근데 이곳에서 어떤 바람이 불어오냐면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요. 근데 남쪽을 보시면 남쪽은 이제 뜨거운 바람이 또 이곳으로 오게 됩니다. 근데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남쪽에는 그 황량한 그런 산 속으로, 산으로 해서 그 바람이 잘 통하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그 남쪽의 뜨거운 바람과 북쪽의 찬 공기가 바람이 이 갈릴리 호수에서 부딪힙니다. 자, 그러면 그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까? 파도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바다에는 바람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래서 평균 파도의 높이가 이, 삼 미터는 계속적으로 이것이 계속 일어나게 되고 있고, 또 큰 광풍이 불, 불을 때는 평균 예, 오 미터 이상 파도가 일어난다고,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자, 호수인데도 불구하고 파도가 일어난다는 거, 이걸 우리가 깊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바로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반대편 거라사 지역으로 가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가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다시 한번 말씀 보십시오. 자, 우리 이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절부터 시작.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예. 자, 호수 저편, 바로 거라사 지역으로 지금 가십니다. 이제 다음 우리가 또 보시면 알고, 알 수가 있는데, 자, 그런데 갑자기 자, 이 호수에서 그들이 자, 광풍을 만나게 되는데, 그 다음 자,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이십삼 절 시작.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예. 자, 지금 이십삼 절 말씀 보니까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는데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자, 지금 갑자기 큰 광풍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자, 지금 상황은 북쪽의 찬 공기와 남쪽의 뜨거운 공기가 지금 부딪힌 것입니다. 이것이 파도를 일으켰는데 지금 엄청난 그런 파도가 지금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 그 다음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자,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예. 자, 이 말씀 잠깐 보십시오. 자, 제자들의 반응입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죽겠나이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한번 깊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지금 제자들은 목숨이 위태로울 그런 지경에 지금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도 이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광풍을 만났을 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 도대체 어떤 것인지 잠깐 살펴보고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요, 따라서 보십시오. 아, 예수님을,
예수님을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해야 합니다.
예. 자, 첫 번째는 예수님의 도움을 간청하라, 이로 말합니다. 자, 우리 성경 보실까요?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보십시오. 자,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
예. 자, 지금 제자들의 상황입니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자, 지금 제자들은 지금 절대절명에 지금 위기 속에 지금 빠져있죠. 자, 근데 이때 예수님께서는 뭐하고 계셨을까요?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주무시고 계셨어요. 자, 그러면 이때 제자들은 과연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아마도 이런 생각 가지지 않았을까요? 지금 그 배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도 불구하고 계셔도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 여러분, 이런 생각 혹시 가지지 않았을까요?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는 우리가 주님을 잘 믿을 수가 있습니다. 기도도 할 수 있고 찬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위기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위기 앞에서 우리가 주여 죽겠습니다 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여전히 주무신 것처럼 잠잠합니다. 그럼 그때 우리는 어떤 것을 느낄까요? 주님 믿어봐야 아무 소용도 없네. 여러분, 바로 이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늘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자, 어떻게 했는가 다시 보시고 이십사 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예. 자, 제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지금 여기서 그들은 절망하고 낙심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하죠? 주님을 깨웁니다. 주님을 깨워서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지금 간절하게 지금 주님께 도움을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간절한 기도, 간청기도 또는 간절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또 간구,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빠져 있을 때 간절한 기도 한번 드려보십시오. 그럼 반드시 거기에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습니다. 근데 이 간청기도에 모본이 있는데, 자, 우리 성경 같이 한번 보십시오. 자, 누가복음 십일 장 팔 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십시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예. 이 말씀의 배경 우리가 다 잘 알고 있죠. 소위 이제 자신을 찾아온 그 친구가 있었는데 밤중에, 근데 그 친구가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굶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집에서 대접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그 이웃에 친구가 살고 있습니다. 한밤중에도 불구하고 그는 친구를 찾아갑니다. 그리고는 대문을 두들기면서 좀 떡 세 덩이 좀 빌려달라, 그렇게 요청을 하죠. 근데 지금 친구는 뭐하고 있냐면 잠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포기하지 않고 이 친구는 계속해서 대문을 두들기면서 좀 도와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럴 때 이 친구는 비록 잠들어 있지만 친구의 그 간청에 의해서 일어나서 그의 요구대로 떡을 준다는 거죠. 자, 그럼 보십시오. 사람도 우리가 간청하면 들어준다는 거예요. 간청하면. 근데 하물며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그분은 자비롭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분 앞에 우리가 간청을 한다면 왜 들어주지 않겠냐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고 그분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데 왜 우리의 간청, 왜 그 기도 소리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겠느냐 그 말입니다. 간청하면 들어주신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 그 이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구절 같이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예. 자, 지금 벗의 떡 강, 강청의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지금 이 말씀을 지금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연결하면 지금 이 말씀은 어떤 말이냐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간청하라는 거죠. 다시 한번 보십시오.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언제까지 우리 구해야 될까요? 주실 때까지. 여러분 끈질기게 간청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 주십니다. 또 찾으라. 언제까지요? 찾아낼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한번 찾아보십시오. 주님이 찾아주십니다. 그 다음에 또 문을 두드리라. 언제까지요? 열릴 때까지.
그래서 오늘 우리는 포기, 포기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주실 때까지 계속해서 구하시고 또 찾아낼 때까지 계속해서 찾아보시고 그리고 열릴 때까지 포기하지 말고 계속해서 한번 두들겨 보십시오. 이런 간청기도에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풍성한 응답을 부어주십니다. 이런 간청기도, 바로 이것이 주의 마음을 움직인다는 것을 꼭 깨닫고 이런 기도로 응답받고 사는 주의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옆 사람 한 번씩 보내주십시오. 집사님, 간청기도하시며 응답받고 살아갑시다.
간청 기도하며 응답받고 살아갑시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입니다. 따라서 보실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믿읍시다.
하나님이심을 믿읍시다.
네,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꼭 믿으셔야 됩니다. 자, 이십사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이십사 절 시작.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네, 보십시오. 자, 예수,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자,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간청합니다. 좀 살려달라고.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잠에서 일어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는 바로 주님을 깨우는 그런 기도입니다. 간청기도가. 그런데 주님께서 잠에서 깨어나셔서 하신 일이 과연 뭔가? 바람과 물결을 뭐 했습니까? 꾸짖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떻게 됐죠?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면 자, 이 말씀 가운데 보십시오. 주님이 누구시길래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는가? 물론 우리는 장난삼아 그렇게 할 수 있죠. 장난삼아. 그러나 진짜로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한계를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다르시죠. 그분은 진짜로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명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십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분을 향해서 이렇게 우리가 부르죠. 주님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러죠. 다시, 다시 이십사 절 보십시오. 제자들이 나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 지더라. 자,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주님이라고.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은 신성을 가지신 그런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없는 것이죠. 주님, 우리를 좀 도와주십시오. 바로 그 순간 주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바람과 바다도 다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분. 그리고 우리 주님 아니시겠습니까? 근데 바람과 바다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악한 영들까지도 다 다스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이제 이 말씀이 그 다음에 연결되는 말씀이죠. 우리 한 군데 한번 보실까요? 우리 자, 이십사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이, 어, 삼십 절과 삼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삼십일 절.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그곳에 많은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는지라.
삼십이 절.
귀신들이 그 돼지에게로 들어가게 허락하심을 간구하니
이에 허락하시니 삼십삼 절까지.
귀신들이 그 사람에게서 나와 돼지에게로 들어가니 그 떼가 비탈로 내달아 호수에 들어가 몰사하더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군대 귀신에 대한 이야기죠. 근데 여러분 군대 귀신, 자, 숫자가 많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숫자가 아무리 많은 그런 군대 귀신이라 할지라도 명하니까 그 귀신들까지도 주님의 명령에 그대로 복종하다는 것입니다. 왜 복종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한 군데 더 보시죠. 시편 팔십구 편 구 절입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예, 자, 주께서 바다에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한, 가능하죠? 바로 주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자, 시편 백육 편 구 절도 한번 보십시오. 자, 시작.
이에 홍해를 꾸짖으시니 곧 마르니 그들을 인도하여 바다 건너기를 마치 광야를 지나감 같게 하사.
예, 홍해를 간, 가르신 것도 주님이시죠. 근데 어떻게 홍해를 가르셨는가? 홍해를 꾸짖어 그 홍해를 갈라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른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건너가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금 바람과 바다를 향해서 명하시고 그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간이 나면 시편 백사 편 한번 꼭 한번 읽어보십시오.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자, 지금 묘사하고 있는 시가 바로 시편 백사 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자, 말씀인데, 자, 다시 시편 백사 편 자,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같이 보십시오. 자, 인생이 어떤 것인지 보십시오. 시작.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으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이십구 절.
주께서 낯을 숨기신즉 그들이 떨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나이다.
네, 다시 한번 이십팔 절부터 보십시오. 지금 시편 백사 편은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 이십팔 절 말씀 보면 어떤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보십시오. 주께서 주신즉 그들이 받고, 하나님이 주지 않으면 우리는 못 받습니다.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받습니다. 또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며 살다가, 인생이죠. 그 다음에 이십구 절 보십시오.
주께서 낯을 숨기신 즉 그들이 떨고, 하나님이 잠잠하면 떨 수밖에 없는 것이죠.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실 때 그들은 죽어 먼지로 들어가나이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을 다 갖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세상 가운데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위대한 일은 과연 뭘까? 시인은 두 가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찬양입니다. 찬양. 다시 말씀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자, 이런 인생 가운데 가장 가치 있는 일 두 가지를 지금 말하고 있는데, 하나는 삼십삼 절 말씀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가는 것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아십니까? 다시 보십시오. 삼십삼 절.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고백입니까? 오늘 이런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삼십사 절 말씀도 보십시오. 삼십사 절 나의 기도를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 살아간다는 것, 그리고 내가 그분 앞에 내가 기도하며 살, 살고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그분을, 그분 앞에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받고 찬양하며 살아가는 이 축복, 여러분, 이것이 최고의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옆사람 보십시오. 집사님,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십시다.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시다.
그다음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서 하시죠. 예수님의 주권을 의지합시다.
예수님의 주권을 의지합시다.
자, 예수님이 인생의 주인 되시죠? 그러면 우리는 그 주권을 인정하고 우리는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떤가? 예, 어제는 잘 믿었지만 오늘은 잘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자, 신학자들은 뭐라고 말하는가? 신앙인들의 불신앙. 자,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신앙인들의 불신앙. 이러면 다시 말하면 우리는 모든 일이 잘 되고 형통할 때는 신앙생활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려운 일을 겪어요. 그럴 때는 주님을 원망하면서 떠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당 안에서는 예수님을 잘 믿어요. 하나님을 잘 믿어요. 밖으로 나가는 그 순간 이제는 신앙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고 갑니다. 기분 좋을 때는 하나님 잘 믿고 잘 기도도 합니다. 기분 나쁘면 교회도 안 나옵니다. 여러분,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그거는 간단하죠. 우리의 신앙의 일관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일관성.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어떤 말씀을 주고 있는가? 이런 말씀을 줍니다. 보실까요? 이십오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시작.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예, 뭐라고 말합니까? 예, 신앙이 믿음의 일관성이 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우리의 믿음을 보일 때가 언제냐면 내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내가 진짜 기분 나빠했을 때, 내가 화가 나가 있을 때, 그때 우리 믿음을 보일 때입니다. 바로 그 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할 것입니다. 도대체 네 믿음이 어디 있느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믿음이 기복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믿음이 일관성 있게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런 일관성 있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에만 주님이 감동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뭐 흔들리지 마십시오. 우리 옆 사람 보십시오. 집사님, 성도님, 믿음의 일관성을 가지십시다.
믿음의 일관성을 가지십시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도 그랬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출애굽기 십사 장 삼십일 절 한번 같이 보십시오. 자, 시작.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믿었더라.
예, 보십시오. 지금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바다를 기적적으로 건넌 사건. 자, 이후에 지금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다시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행하신 그 큰 능력을 보았으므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여호와와 그의 종 모세를 뭐 했다고요? 믿었다. 그러면 이 믿음, 바로 이 믿음의 일관성을 가지고 그들은 광야성으로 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믿었더라 분명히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 그들이 광야로 나가서 사십 년 동안 방황할 때 어땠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보입니다. 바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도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고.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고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주님의 이 음성 꼭 기억하십시오. 너희 믿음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고. 지금 제자들이 지금 바로 그런 상태에 있죠. 지금 평소에는 그들은 주님을 잘 따랐습니다. 아멘하면서 주의 말씀도 잘 들었습니다. 근데 갈릴리 호수에서 광풍을 만나는 그 순간 믿음이 없습니다. 주, 주님께서 바로 그 순간 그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도대체 이 순간 이 상황 속에서 너의 믿음은 어디에 있느냐고.
그럼 절대로 믿음이 변하지 마십시오. 일관성 있는 믿음 가지고 모든 역경도 이겨나갈 때 우리는 승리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 믿음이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그 믿음 가운데 주님 역사에서 큰 기적을 우리는 체험하는 복된 삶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옆 사람을 금연해 주십시오. 집사님, 일관성 있는 믿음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십시다.
일관성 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러주시고 함께하시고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